이므로 주님 안에서 다시 만나리라는 희망을 가집니다. 이제 우리 곁을 떠난 다니엘을 위하여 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주님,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다니엘을 받아들이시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시며 성인들과 함께 주님을 찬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 목숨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하느님 저의
하느님, 당신을 애뜻이 찾나이다. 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다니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다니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저희 아버지에게 생명을 주시고 한평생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저희가 아버지께 저지른 후회를 뉘우치며 간절히 청하오니 이제 주님께 돌아가는 저희 아버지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믿는 이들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찬미하며.
저희를 구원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한데 모여 세상을 떠난 다니엘을 위하여 간절히 청하오니 자비를 베푸시어 이 세상에서 주님을 바라고 믿었던 다니엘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성인들과 함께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주님을 믿는 모든 이가 주님을 소리 높여 찬미하고 영원한 기쁨 속에 다시 모일 때까지 서로 위로하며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살리라.